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팔레스티나 국가 대통령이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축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평양 조선노동당 위원장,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 김정은 원수 각하. 따뜻한 인사를 보냅니다. 나는 친선적인 조선노동당의 창건 기념일에 즈음하여 팔레스티나 국가와 인민 나 자신의 이름으로 각하께 충심으로 되는 가장 열렬한 축하를 드리며 각하께와 그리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과 귀국 인민, 강의한 귀당 지도부와 일꾼들 당원들에게 언제나 진보와 성과가 있을 것을 축원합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이 계기에 즈음하여 자유와 독립을 위하여 투쟁하는 인민들과 그 선봉에서 동북 꾸두스를 수도로 하는 팔레스티나 영토의 자유와 독립 자주권을 실현하기 위하여 싸우는 우리 인민에게 확고한 지지와 연대성을 보내주고 있는 조선노동당의 역사적인 역할을 높이 평가합니다. 우리는 귀당이 숭고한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팔레스티나 인민의 투쟁을 계속 지지해 주리라고 믿습니다. 각하께서 건강하고 행복하시며 아울러 우리 두 나라와 인민들 사이의 역사적인 친선관계가 더욱 강화될 것과 귀당에 보다 큰 번영이 있을 것을 축원합니다. 팔레스티나 국가 대통령, 팔레스티나 해방조직 집행위원회 위원장 마흐무드 아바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라말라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러시아 연방공산당 중앙위원회 위원장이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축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평양 조선노동당 위원장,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 존경하는 김정은 동지, 나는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세 즈음하여 당신께와 전체 조선노동당원들 그리고 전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인민에게 충심으로 되는 축하를 보냅니다. 조선인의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창건하신 조선노동당은 민족의 조직적이며 향도적인 역량으로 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은 독립과 사회적 진보를 이룩하기 위한 투쟁으로 사람들을 단합시키고 이끌어왔습니다. 조선노동당은 조선인민의 사상정신적 발전을 이룩하기 위한 사업을 목적 지향성 있게 진행하고 인민의 복리 향상을 위하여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조선노동당의 영도 밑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과학, 공업, 문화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기록하였으며 나라의 국방력을 새로운 단계에 올려세웠습니다. 당의 노선과 자기 수령들의 유훈에 충실한 귀국의 근로자들은 번영하는 사회주의 사회를 건설하는 길로 변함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조선인민이 보다 큰 성과를 이룩하기를 바랍니다. 경의를 표합니다. 러시아 연방공산당 중앙위원회 위원장 주가노브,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모스크바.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세 즈음에서 여러 나라에서 업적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세 즈음에서 방글라데시 정당 사회단체들의 연합 토론회가 오 일에 진행됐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여러 정당 사회단체 인사들이 참가한 토론회에서는 노동당 중앙위원회 위원장, 자티아당 위원장, 주체사상연구소 위원장이 발언했습니다. 한편 시월 십일에 즈음에서 네팔, 파키스탄, 민주콩고에서도 이 일과 삼 일 업적 토론회들이 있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이 위대한 당의 호소 따라 팔십 일 전투에 총매진하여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를 자랑찬 승리로 맞이하기 위한 평양시 군민연합집회가 십이 일 김일성 광장에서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평양시 군민연합집회에서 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인 박봉주 동지의 보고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이 팔십 일 전투의 불길 드높이 전진 또 전진 이런 제목의 종론을 싣고 충성의 팔십 일 전투에서 우리의 전체 당원들이 주도적 역량 핵심 전투원으로서의 기상과 본때를 남김없이 과시할 때 대해 쓴 기사와 팔십 일 전투회로 부른 당의 전투적 호소를 높이 받들고 전국 각지의 당원들이 산악같이 일도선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조국과 인민을 사수하고 팔십 일 전투 승리를 담보하기 위한 비상방역전이 각지에서 더욱 공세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동신 삼 호 발전소가 새로 일도선 소식과 천리마 타일공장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결사관철의 투쟁 정신과 일본세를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이 인민의 보금자리를 일도 세우는 창조투쟁에서 승전포성을 연이어 울리자 이런 표지 아래 각지 피해복구 전투 소식들을 싣고 원산시 성배전소 일꾼들의 후방사업 경험을 소개한 기사와 순천 객화차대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의 투쟁 기풍을 전하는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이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정면 돌파전이 주타격 전방인 농업전선에서 승전포성을 장쾌하게 울릴 각오로 가을 고지와 나달 털기를 더욱 힘있게 다그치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위대한 당의 호소 따라 팔십 일 전투에 총매진하여 조선노동당 제팔 차 대회를 자랑찬 승리로 맞이하기 위한 평양시 군민연합 집회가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평양시 군민연합 집회에서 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인 박봉주 동지의 보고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이 당 제팔 차 대회를 향하여 총진군 앞으로 이런 제목의 기사를 싣고 당 제팔 차 대회를 향한 총진군회로 추동하는 선전화들이 새로 창작된 소식과 팔십 일 전투에서 들고 나가야 할 구호를 해설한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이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각성 분발하여 비상방역 사업을 계속 공세적으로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계속 확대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를 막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